허팽이!
어, 안녕하세요. 저 허팽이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학을 접을 거예요. 근데 학인데 좀 어렵게 접는 걸 한번 해볼 거예요. 제가 공개했던 방법은, 예, 영상 보이시죠? 예, 이 방법은 좀 쉽게 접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사각 주머니를 만들어서 이제 거기서 시작을 하는 건데, 이제 그게 아니라 이제 허팽이가 처음 학을 접었을 때는 좀 어려웠던 방법이에요. 자, 그러면 한번 접어도록, 자, 접어보도록, 예, 하겠습니다. 예, 여기 일단, 예, 보라색 종이가, 예, 있습니다. 예, 보라색, 예, 여기는, 예, 좀 분홍색이 있고요. 일단 접어볼 텐데, 어, 저는 이 색깔, 예, 보라색, 자주색 학을, 예, 접기를 원해요. 자, 그래서 일단은, 예, 절반을 접어줍니다. 예, 절반 접기 아주 중요하죠. 예, 절반을 접어보겠습니다. 절반을, 예, 이 끝을 맞추고, 예, 이쪽 끝을 먼저 맞추는 게 중요하죠. 끝을 맞추신 다음에 천천히 아래로, 예, 이쪽 부분부터 내리시면 좋아요. 내리셔서 이렇게 천천히 펴주시고, 예, 여러 번 눌러주시면 좋아요. 예, 여러 번 이렇게 여러 번 이렇게 여러 번 할수록, 예, 아주 멋진 학이 되니까 여러분들 그냥 간단하다고 해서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이렇게 여러 번 접어주시면 좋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제는 반대로, 예, 반대로 한번 또 절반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절반을 접어볼게요. 네, 마찬가지로 이렇게 끝을 맞추고 이쪽 부분 끝을 맞췄죠? 천천히 이쪽 부분부터, 예, 내린 다음에 누르고 옆으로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해주시고, 예, 여러 번 이렇게 밀어주시면, 예, 됩니다. 간단하죠? 예, 이번에는 뭘 할 거냐면 대각선 접기를 할 거예요. 여기 보시면 대각선이 있죠. 이 X자로 크게 접어줄 텐데 이 접기도 사실 아주 기초적인 기본적인 접기지만, 어, 실제로 그렇게 어렵지, 어, 어려워요. 좀 어려운 면이 있어요. 천천히 하지 않으시면 좀 삐뚤빼뚤 좀 틀어지는 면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일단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 끝부분 있죠? 여기 이 부분과 이 부분을 맞춰 볼 거예요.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면서 등산을 하듯이, 예, 천천히 올려서 완전히 포개지면, 포개지면 멈춘 다음에 이 윗부분 있죠? 이 꼭지점이라 생각하고 좀 잡아주세요. 잡아주고 마찬가지로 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천천히 내려주면 기둥이 만들어졌다 보시면 돼요. 예, 예쁜 기둥이 만들어졌고 옆으로 천천히 하시면 절반 접기가, 예, 아주 그나마 좀 쉽게 좀 되는 것 같아요. 예. 접다 보면 이렇게 조금 차이가 날 때도 있는데, 예, 뭐 완벽하게 절반은 아니죠. 근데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예, 이렇게 또 색종이마다 이 완벽하게 또 절반이 안 되는 것들도 있기 때문에, 예, 일단은 기둥을 먼저 이렇게, 어, 예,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옆으로 양옆으로 이렇게 천천히 해주시면 그나마 괜찮은 학이 나올 것 같아요. 자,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X자라고 했죠? 자, X자이기 때문에 여기 선 하나, 마찬가지 반대 이쪽으로 선 하나 더 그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자, 포개고, 포개고 천천히 포겠죠? 마찬가지로 위쪽 부분을 좀 잡고 아래쪽 부분으로 이렇게, 예, 눌러주신 다음에 천천히 옆으로, 예, 펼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쪽도, 예, 했네요. 자, 그러면 기본 접기가 다 됐습니다. 자, 이제는 어, 어떻게 보면 좀 복잡한 접기의 첫 단계, 첫 단계인데 계속 반복이 되니까 어, 이 첫 번째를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떻게 접을 거냐면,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한번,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번씩 접어줄 거예요. 예, 이렇게 한번. 자, 근데 이거를 한번 위에 한번, 옆에 한번, 아래 한번 해서 총 여덟 번을 해줄 건데, 어, 천천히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가운데 선이 있죠? 예, 중심선이 있습니다. 여기를 중심으로 아까처럼 한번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마찬가지로 자, 이쪽 끝 있죠? 저는 내려놓지 않고 들고 해볼게요. 자, 끝을 이렇게 먼저 이쪽 부분 있죠? 직선을 좀 맞춘 다음에 맞춘 다음에 자, 이쪽 끝부분 있죠? 예, 여기를 조금 눌러줘요. 눌러주고 천천히 눌러준 다음에 내려놓고 이쪽 부분을 잡고 옆으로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구겨질 수도 있으니까 좀 펴가면서, 예, 이렇게 눌러주고 여러 번, 한 번, 두 번, 예, 여러 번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여러 번 했네요. 아이고, 예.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여기도 해볼게요. 위쪽도 이렇게 접을 거예요. 자, 이렇게 위치를 바꾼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제 한쪽이 있으니까 더 편하죠. 위쪽을 이렇게 윗부분을 이렇게 좀 맞춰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맞춰주신 다음에 마찬가지죠. 맞춰주신 다음에 직선을 확인하고 위쪽으로 이쪽으로, 예, 선을 맞추고 좀 잡고 이제는 옆으로 천천히 아래로, 예, 옆으로 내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밀어볼게요. 좀. 예.
어, 아주 정확한 이 절반 접기가 됐네요. 예, 끝을 보시면, 끝을 보시면 거의 뭐 거의 오차가 없죠. 한 일, 일 밀리미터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끝부분이 잘 된 것 같아요. 예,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예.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는 또 이렇게 접을 거예요. 예, 이렇게 예, 삼각형 두 개를 만들 건데 이쪽 했죠. 지금 이쪽, 이쪽도 반대쪽도 이렇게 해줘야 돼요. 자, 그래서 어떻게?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자, 중앙에 선을 확인하시고, 자, 여기로 한번 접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접으시고, 그렇죠? 설명은 조금 생략을 할게요. 이제는 열심히 접어보겠습니다. 예. 자, 반대쪽도 접어볼게요. 아, 예. 잘 됐네요. 어, 그러면, 그러면 이쪽이랑 이쪽은 다 접었죠. 예, 이렇게 접는 거. 산접기라고 할까요? 예, 산을 만들었네요. 예, 뭐 뾰족하기도 하고, 이제는 이 위, 아래로 마찬가지로 이렇게 접어줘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이것까지만 접으면 복잡한 접기는 거의 다 완성이 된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쪽부터 먼저 해줄게요. 자, 이렇게 접으면 되겠죠? 예, 같은 방법이기 때문에 빨리 접어보겠습니다. 예. 너무 밝아서 좀 잘 안 보이네요. 중앙선을 확인하고, 예, 이렇게 끝을 좀 맞출까요? 맞춘 다음에 놓고 이렇게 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마찬가지로 이쪽도 한쪽을 접고 나면 이게 잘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예, 어, 예쁜 선들이 나타나고 있네요. 예, 마찬가지로 이제는 예, 이쪽, 이쪽을 또 접어줄게요. 절반을 예, 들어서 확인을 하고 절반 하고 내려서, 너무 밝아서 그런지 저도 잘 안 보이네요. 절반이 종이가 접는 선이 잘 안 보이네요. 오늘 예, 잠시만요. 예, 이렇게 하시고 이쪽도 한번 이렇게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됐어요. 예, 어려운 접기. 쉬운 접기에 비하면 좀 과정이 더 복잡하죠? 좀 차이가 있는데 이거는 좀 튀어나와서 그런 것 같아요. 예. 좀 하고 접고 이쪽을 조금 좀 차이가 있어요. 차이가 있어서 좀 고쳐야겠어요. 이렇게 조금 더 들고 좀 내려볼게요. 음, 조금 더 그래도 괜찮아졌네요. 끝부분이. 예. 자, 이렇게 됐으면 한번 펼쳐볼게요. 뭐 아직까지 된 게 없죠. 아무것도 된 게 없습니다. 그냥 이런 선들이 생겼을 뿐이에요. 근데 선들에는 보시면 뭔가 어떤 규칙이 있죠? 예, 규칙이 있고 뭐 접힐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로 보면. 예. 그러면 일단 어렵게 접기 일 부는 여기까지 마치고요. 예. 이 부에서 이렇게 복잡한 선을 한번 접어서, 예, 접어서 입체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혹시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여기까지 허팽이였습니다.